안녕하십니까. 4월 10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총선 선거일인데요. 주님께서 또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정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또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이고요. 비교적 본문이 짧은데 어제 본문과 연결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내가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예, 본문을 그냥 읽어서는 조금 흐름이 맞지 않는다 싶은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이것이 그 당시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아하, 이게 무슨 뜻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 재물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조금 그 주제를 넓히고 있어요. 과거의 태도, 지금까지 너희가 옳다고 생각해왔던 삶의 태도에서 떠나야 된다. 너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 가치관에 붙잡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우리 현대 한국인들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우리 모습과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현대 한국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돈이라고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보통 1번이 가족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한국 사람들은 경제적인 안정, 즉 돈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 재물의 문제에 대해서 한국인들은 완전히 붙잡혀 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사실 한국인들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종교는 돈, 맘몬의 신입니다. 돈이 중요하다. 돈만 있으면 뭐든지 된다. 이런 말들이 사회적으로 돌아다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이 소중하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한다. 라는 말과 돈만 있으면 된다. 돈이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 비슷하죠? 하나님의 자리에 돈을 대입해 넣으면 현대 한국인들이 자주 이야기하는 말이 되고 맙니다. 돈을 숭배하는 현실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당시 바리새인들 역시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아니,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 아니었느냐? 맞죠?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는 경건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경건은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이거는요, 탈무드와 같은 유대인 저작을 한번 살펴보면 금방 느낄 수가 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 되게 많아요. 좋은 수입만큼 좋은 약은 없다. 자식이 많으면 늙지만 돈이 많으면 젊어진다. 돈은 어떤 문이라도 열 수 있는 황금 열쇠다. 가난에 견딜 만한 미모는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 결국은 돈이 있어야 된다라는 가르침이 탈무드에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잠언에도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이렇게 재물에 대해서 좋게 보는 경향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이 재물을 가장 최고의 위치에 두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돈을 좋아하고 돈을 따라서 이리저리 이동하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탈무드 같은 것을 봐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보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돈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 사람이 돈보다 중요하다. 돈을 써서 사람을 얻어라. 이런 가르침을 바리새인들은 비웃었다는 것입니다.
돈이 낫다라는 거죠. 돈이 있으면 사람도 살 수 있지만 사람에게 잘해줘봤자 돈이 생기지는 않는다. 뭐 그런 이야기 아니겠어요? 굉장히 현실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가운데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사실은. 아무리 올바른 이야기를 해도 아이고 돈 없어 봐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한국 사회의 현실이죠. 이 당시 유대교인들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다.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다. 바리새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을 높이는 도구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죠. 가난한 자를 사람들이 존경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돈이 있어야 존경도 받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걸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재물을 모으는 것을 사실은 경건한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었던 겁니다. 창세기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사람들 다 거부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거부였다. 그러므로 우리도 거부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부자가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창세기에서 너희 조상들이 부자였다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여서 유대교식으로 하나님의 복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즉 재물의 많고 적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냐 안 받았냐를 판단하는 시절은 끝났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 거죠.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이거는 예수님께서 이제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라고 가르치셨으니까 아 그러면 율법은 이제 필요 없네 라고 착각할까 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죠. 율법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면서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시나 그렇게 생각이 드시죠. 이게 뭐냐 하면 율법이 예수님에 의해서 더 철저해졌다라는 것을 그 예로 제시해 주시는 겁니다. 신명기에 보시면요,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혼 증서를 쓰라는 말이 좀 중요하긴 한데요. 그 여인의 법적 지위를 확보해 주면서 그 집에서 내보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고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도 간음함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혼 자체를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혼이라는 제도 자체를 간음과 같이 다스려버리면 악한 인간 세상에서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사회적 약자인 여성이 더 큰 고통을 당할 수도 있기에 이혼 증서라는 제도를 두어서 여성이 재혼할 수도 있게 만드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혼 자체를 긍정하신 것은 아니거든요. 예수님은 지금 이것을 지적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제 새로운 시대가 되었으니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정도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율법을 지켜야 하는 시대가 왔다라고 선언을 하시는 거죠. 사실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이혼을 아주 쉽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1세기 로마 사회에서는 결혼도 이혼도 쉬운 사회였고요. 유대인들도 상당히 비슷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여러 사회 문제가 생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에 이렇게 이혼이 허락되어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요한의 시대, 즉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이 재물의 많고 적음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여인들을 이런 식으로 버리고 이혼을 쉽게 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을 수도 있으나, 하나님의 원래 의도를 보아라. 하나님께서 그 재물을 많게 해주심으로써 너희를 풍성케 하시는 분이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근원지는 광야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
모든 것이 풍부한 애굽을 나와서 광야로 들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신앙의 근본적인 모습이잖아요. 재물이 많아지는 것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베푸신 그 진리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임에 틀림이 없지요. 그리고 또한 아담이 하와를 볼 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했던 것만 보아도 알 수 있듯이 남자가 아내를 마음대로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 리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의 그 얕은 생각, 재물이 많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것이야. 뭐 결혼을 했더라도 다른 여자가 생겼으면 아내는 내보내고 그 여자랑 다시 결혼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기존에 깊이 박혀있는 사고방식을 깨뜨리고 온전한 순종, 온전한 진리 가운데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재물 문제도 재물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섬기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 이것은 구약성경 전반에 걸쳐서 흘러가는 하나님의 사상이요, 진리요, 말씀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붙들고 지켜야 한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결국 우리는 진지하게 우리 자신을 좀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우리는 세상적인 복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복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에서 그냥 그래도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그런 것들을 쉽게 쉽게 받아들이면서 아유 이거야 뭐 얼마든지 해도 되지, 그렇게 적당히 타협하며 분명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많이 멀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괜찮다고 적당히 타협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좀 더 진지하게 우리 자신을 바라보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는요, 세상의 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주님의 통치를 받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았더니 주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다른 이들에게도 담대하게 간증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세상의 신의 영향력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통치를 받게 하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를 때에 주께서 흥하게 하셨으며 평안하게 하셨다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이들과 나의 모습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끌어져 나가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대표자를 뽑는 날인데 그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에 합한 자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자들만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섭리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은 이리저리 편을 가르고 서로를 비난하고 조롱하며 저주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각 사람을 아시오니 주의 뜻에 합한 사람들만이 선택되는 그런 역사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함께하여 주시고 온전한 휴식과 충전과 그리고 주께서 주시는 기쁨이 우리에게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